자 방을 탈출해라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방탈출 게임에 오신 걸 환영한다 방에 숨겨진 도구들을 이용하여 이 방들을 빠져나가 보라고 그럼 시작해볼까? 숨겨진 치트 쓰려면 쓰셈 다섯 가지 있음 사사사사 사사 444. 손상된 시디 통통 아우야 뭐, 뭐 이렇게 빨라 진행이 서쪽이 자유의 첫걸음, 서쪽이 자유의 첫걸음이래. 자유의 첫걸음, CD를 어디 넣어야 될까? 보통 CD는 컴퓨터인데, 맞지? 그렇지, 이거였네. 여기야 여기 여기? 오래된 이상한 기계이다. 글씨가 써져 있다. 내 친구와 나에게 사람이 가까 있다면 우리는 자유를 보여주리리. 예? 뭔데? 뭔데? 여기 딱 봐도 컴퓨터 인터넷 연결선이다. 야. 연결선이 끊어져 있고 불빛이 자꾸 난다. 인터넷 선을 고치는 도구들이다. 고치고 나니 쪽지가 나왔다. 인터넷이 방으로 나갈 수 있는 길. 인터넷이 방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이를 뭔이뭔 인터넷을 켜봤다. 그러니까 갑자기 터지는 소리, 문이 터진 것이다. 대박 사건, 덜덜 위아래 각각 두 개의 열쇠가 있다. 그러나 열쇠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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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툴! 안에 물건들이 있다. 욕실인가 보다. 샴푸 열쇠 저문 열쇠 아님 뚫어뻥 깨끗한 철을 떨어뜨리면 문이 폭발한다 그림에 못이 덜렁덜렁 달려있다 샴푸로 r v 씻으라고? a boon. What's up? g 퐁 국자 음식물낀 국자 거의 다쓴 퐁퐁 아오나 정신 나갈 것 같아 작은 인형 일단 여기 여기 일단 국자 씻기 낡은 열쇠. 고스트. i 국자로 풀라고 匈.. Hey 있었어?! 예 예아 아?! h no hey 망용 돌. No 와또 똥개 울림 시키네? <laughs> 개빡이네? 아 직선 주로 좀 가자. 다행이다 격자네 격자. 오케이 어 열쇠 다 썼다. 뭐임? How y'all doing? What's up? What's up? Hey there. Howdy. Howdy. All right. Hey there. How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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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w h a t s up? 왼쪽 오른쪽 왼쪽 d 뭔 소리야 이거? Yes. Naturally, 왼쪽 왼쪽 오른쪽 이랬잖아 아, 너무 빨라 진행이 정신 나올 것 같아 그냥 이곳이 맞다 마지막 방 5분 안에 탈출하라고? 야 무슨 숨 s u 간을안주 t 와숨고르 h 그러게. Sure 거대한 방에서 북쪽 오른쪽. 북쪽 오른쪽 가가지고 문제 풀어야 된대. 여기 sure yep. sure 저기, 저기 저기네 저기네. 여기 출구인 듯? 선풍기. 방을 빠져나가고 싶으시다면 구석에 있는 쪽지들을 보세요. 구석 hey 쪽지. Right. Sure no yep. 와 개어지럽네. No 4 개의 스위치 동시에 누르고 있어야 된대. 이건가? 이, 이거 이거 맞네 이거 맞네 이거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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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맞네. 이거 맞는 듯 맞는 듯. 스위치 눌러 스위치. 됐다 문 터졌다. 저기 한명 여기 또 출구 대기하고 몰려다니면 은또 동선 절약해야 되니까 한두 명만 한두 명만 한두 명만 여기 가서 문 열고 나가는 건가? 두 개라 두 명일 수도 왼쪽 퀴즈 있다 문제 아 위쪽 홀수. 아래 쪽장 수. <laughs> 그 다음에 여기 뛰어야 돼. 아네명 됐네 이러면. 와씨. 어쨌든 아, 어깨지지 어 어지러.